자, 먼저 인사드리시죠. 경례. 영화 어땠어요? 네. <laughs> 이 영화 세종 이도라는 분과 장영실이라는 그 두 사람에 대한 이야기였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뭐 아시다시피 뿌리 깊은 나무를 통해서 이도 역을 한번 했었는데, 그때 막연하게 그 드라마 찍으면서 혼자 뭐 세종 이도라는 분을 생각하면서 이분한테 친구가 있었다면 누구였을까? 그 친구라는 게 그냥 허물없이 이야기를 터놓고 이야기하고 이런 사람이 있었다면 그게 장영실이라는 사람이었겠다. 그런 생각했었거든요. 그 두 사람은 이십 년 동안 서로를 아꼈던 그런 사이예요. 근데 이제 여러분 뭐 이 영화 때문에 좀 아시겠지만 그 기록에 의하면 마지막에 이 영화처럼 그 세종을 위한 아녀 가마를 만들었는데 그게 좀 잘못 만든 죄로 백 대의 곤장을 맞는 죄인데 세종 우리 이도 이분이 이십 대를 감해 주었고 팔십 대의 형을 처한다. 이게 끝이에요. 기록에. 그리고 장영실이라는 사람은 기록에 없어요. 생각하면 할수록 이상하죠. 세종, 제가 생각하는 이도라는 이분은, 이 사람은 사람을 절대 죽이지 않으려고 오히려 살려내려고 정말 애를 쓴 한 사람이다. 그런데 그 자기가 그렇게 아꼈던 그 사람을 그래요. 곤장 팔십 대면 사실 삼십 대만 맞으면 죽습니다. 제가 그 곤장형이라는 게 아주 엄혹하거든요. 그게 분명히 무슨 사연이 있겠다. 그러는데 저 허진호 감독님이 그 이야기를 이렇게 근사하게 만드신 거죠. 그래서 우리 형님이랑 저의 삼십육 년 지기 이 형님이랑 이렇게 영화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두서없이 막 생각나는 대로 제가 떠들었지만 이 영화에 하여튼 말하고자 하는 건 벗이에요. 동반자. 나하고 가장 소중한 사람에 관한 그런 영화였고, 네, 여러분들 어떤 동반자와 좋은 시간 가지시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최민식입니다.
참 지금 막 인사 올린 한석규 군과는 지긋지긋한 인연. 제가 이 학년 때 일 학년으로 들어왔었어요. 대학교. 예. 예, 참 인연이라는 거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보게 됐습니다. 참 이렇게 다른 동네 기웃거리지 않고 그래도 한 길을 꾸준히 이렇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걸어온 대가가 그게 참 행복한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이십 년 만에 다시 또 쉬리 이후에 다시 작업을 했고, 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구십사 년도에 서울의 달이라는 드라마에서 또 만났는데, 예, 그 참 이 인연이 이게 보통 인연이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렇게, 예, 세종과 장영실, 그, 그 감히 그분들한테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같은 꿈을 꾸고 같은 길을 걸어가는 이 후배이자 동료가 옆에 있다는 게 든든한, 그렇게 든든하기 그지없고 이게 감사할 따름이에요. 예. 신구 선생님 같은 경우는 제가 팔십구 년도 스물아홉 살 때죠. 스물아홉 살 때 에쿠스라는 작품에서 다이사트 박사 역할을 하셔가지고 그때 그 후로 뭐 작품에서 뵐 수도 있었지만 이번에 또 천문이라는 작품으로 또 참 현장에 어르신이 계신다는 게 그렇게 든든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희도 이제 어느덧 고참이 돼서 예, 촬영 현장에 이제 제일 고참이 <laughs> 됐는데 어르신이 딱 계시니까 아주 그냥, 예, 아양 떠느라고 그냥. <laughs> 예. 하여튼 여러분 하여튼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예. 예. 우리 허진호 감독님, 이분이 안 계셨다면은 천문이라는 영화가 세상에 나올 수가 없었겠죠. 예, 참 따뜻한 사람이에요. 예. 이 전작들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팔월의 크리스마스, 봄날은 간다. 예. 참 이렇게 세상과 사람을 바라보는 시선이 참, 참 따뜻한 분이에요. 예. 따뜻한 감독님, 허진호 감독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천문을 감독한 허진호입니다. 이렇게 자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 분을 저는 이제 촬영장에서 보고 있으면은 저희 옛날 그 씨에프인데요. 형님 먼저 아우 먼저라는 씨에프가 있는데요. 그 모습과 똑같아요. 정말 서로를 위하고 또 그런 모습들이 참 부럽기도 하고, 그리고 실제 그런 모습들이 영화에서도 정말 잘 표현이 된 것 같고요. 어, 이 영화 여러분들이 정말 즐겁게 재밌게 보셨다면은 연말 연시에 어떻게 보면은 과학적인 얘기도 많잖아요. 그래서 아이들과 또 부모님들과 같이 보고 가족들 그리고 또 친구들과 같이 보면 또 다른 의미가 있고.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Hear me out, hear me out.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